일주일 전 30일간 에너지 인프라 시설 공격 중지 합의에 이어 흑해로 휴전 범위가 확대된 겁니다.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두 번째 휴전 합의 핵심은 흑해에서의 무력 사용 중단입니다. 양측 중재에 나섰던 미국은 합의 사실을 알리며 흑해에서 안전한 항해를 보장하고 무력 사용을 배제하기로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. 러시아 대통령은 미국을 위하여 1주일 전 30일간 에너지 인프라 시설 공격 중지 합의에 이어, 흑해로 휴전 범위가 확대된 겁니다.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를 끼고 있는 흑해는 밀과 옥수수 등 곡물 수출국인 두 나라의 주요 수출 통로이기도 합니다. 전문가들은 경제적 타격을 최소화하겠다는 양측의 공감대가 만들어졌다고 보고 있습니다. 다만 이견도 적지 않습니다. 러시아는 휴전 이행 전 농산물 수출에 대한 서방 국가들의 제재 해제를 조건으로 내걸었습니다. 이로 인해 휴전 발효 시점도 양측이 엇갈린 입장을 내고 있습니다. 주요 외신들은이번합의에대해 러시아의 소원을 미국이리본으로그럴싸하게포장하고있다고우려했습니다